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차파리 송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지인에게도 채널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계약과 해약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계약이라고 하면 가계약, 예약, 사전계약 이런 것들을 모두 총칭합니다. 가계약, 예약 이런 표현은 원래 회사에는 없어요. 딜러들이 직접 만들어낸 말입니다. 왜냐면 계약 이러면 뭔가 강력하게 구속되는 것 같은데 예약 이러면 조금 더 가볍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계약은 보통 신분증과 서명, 계약금으로 이루어지는데 직접 만나서 서명하지 않더라도 전산 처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 자체는 전세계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국산차는 10만원이 대부분이고 수입차는 대중적인 브랜드냐 프리미엄 브랜드냐에 따라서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물론 인디오더 같은 특이한 경우에는 10%를 받기도 합니다. 계약이라는 게 단순히 차를 주문하는 과정 혹은 해당 차량에 대기를 하는 과정이며 원하는 모델, 색상, 옵션 등만 정하면 되고 결제 방식이나 명의를 누구로 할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결정해도 됩니다. 다만 처음에 예약을 했던 모델, 색상, 옵션 이런 것들 중에 하나라도 바뀌게 되면 잡고 있던 차를 놔야 되고 대기를 하고 있던 상태라면은 그 대기 순번은 맨 뒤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계약에 대한 설명은 간단하게 끝내고 계약을 하면 딜러한테 오는 장점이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딜러한테 장점이 있는가? 네, 있습니다. 계약을 해야만 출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출고를 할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혹시 계약만 해도 수당의 일부가 들어오나 하는 질문도 많이 받는데 No, 아닙니다. 수당은 출고했을 때만 출고한 다음 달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이득이 또 있나? 아니요, 이득은 전혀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수입차 직원들의 경우 계약이 저조했을 때 받게 되는 그 회사의 압박을 피할 수 있다 정도? 이 정도가 장점이라면 장점일 것 같네요. 그리고 계약 직전에 이런 질문들을 가끔 받습니다. 계약을 하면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차를 못 사는 거 아닌가요? 해약을 할 건 아닌데 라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그 질문은 해약을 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어쨌든 그 질문에 대한 내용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 국산차에서 현대, 기아 그리고 르노삼성의 경우엔 선계약을 인정해줍니다. 그래서 딜러들이 예약이라는 표현으로 10만원만 걸어놓고 나중에 취소하라고 꼬시는 거고요. 선계약 제도라는 것은 계약을 했다가 취소를 했을 경우에 같은 브랜드의 차를 2개월 이내에 또 다른 사람한테 사게 되면은 실적이 먼저 계약했던 사람한테 가게 되는 제도입니다. 정확하게는 이미 계약을 해서 출고한 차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고 그 다음 계약을 먼저 계약했던 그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죠.
실적은 아무래도 돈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몇몇 국산차 딜러들은 이런 것들을 악용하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피해들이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참고로 이와 같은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단순히 예약의 의미로만 계약을 할 때에는 절대로 공동명의로 예약을 걸지 말고 한 명의 이름으로만 예약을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공동명의로 예약을 해버리면은 두 사람 모두 자동차 회사의 개인정보가 노출되기 때문에 나중에 그 두 사람 이름으로 다 살 수가 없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차가 빨리 필요해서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예약만 하는 거라면 선계약 분쟁이 걸릴 때를 대비해서 실제 차주 앞으로 예약을 하기보다는 배우자나 가족 앞으로 해놓는 게 더 좋습니다. 출고할 땐 가족 간의 명의 변경이나 공동명의는 가능하기 때문이죠. 같은 명의로 예약을 하고 계약을 해서 출고를 하면 개인정보가 노출되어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분쟁의 빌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경우는 몇몇 브랜드에서만 해당이 되고 다른 국산 브랜드와 모든 수입차들은 해당 제도가 없기 때문에 여기저기 동시에 다 계약도 가능하고 해약을 하더라도 고객 입장에서는 손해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계약 취소 시 국산차, 수입차 관계없이 100% 전액 돌려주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딜러들 또한 출고가 바로 되지 않는 이상 계약 자체에 큰 의미를 갖진 않습니다. 어차피 50% 정도는 해약이 이루어지고 50% 정도만 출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냥 엄청 고맙고 감사한 리액션만 할 뿐입니다. 이렇듯 딜러는 사실 계약과 해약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간혹 본인이 필요해서 차를 사는 거면서 딜러한테 차를 사주는 거라고 유세를 부린다든지 다 뜯어가서 정말 남는 게 하나도 없는데 차를 팔면 돈 많이 벌지 않나면서 거들먹거리는 등의 특급 진상 손님의 경우엔 출고를 안 해버리고 해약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특급 진상 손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남는 것도 하나도 없고 마이너스가 나면서 출고 이후에도 굉장히 많은 클레임을 제기하기 때문에 차라리 안 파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기 때문이죠. 한편 고객이 해약을 요청했는데 간혹 해약금을 돌려주지 않고 해약 처리를 늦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전적으로 딜러 개인의 의지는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딜러가 개인 통장으로 돈을 받았거나 현금으로 받았다면 얘기가 달라지지만 대부분 회사의 계좌로 입금을 하거나 카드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해약 처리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딜러가 이득을 갖거나 그 돈을 갖거나 쓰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해약 처리가 늦거나 안 되는 이유는 철저하게 딜러 개인이 아닌 그 위에 팀장 그리고 그 위에 지점장이 해약을 맡고 있기 때문이고요. 특히 완전한 관리직인 지점장은 한 대 한 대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닌 총 출고 대수, 목표 대비 달성률, 그리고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도 인센티브가 결정되기 때문에 매월 일정 개수 이상의 해약을 올리지 못하게 강제로 막고 있는 경우엔 어쩔 수 없이 딜러들이 해약을 올리지 못하는 거죠.
즉, 딜러 개인은 어차피 끝난 일이고 최대한 빨리 해약을 해버리고 이제 서로 모르는 사이가 되고 싶으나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국산차 대리점은 제외입니다. 국산차 대리점은 정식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계약과 해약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오늘 계약과 해약에 대한 설명과 영업사원 입장에서의 계약과 해약에 대한 얘기들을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입차 지점장은 뭘 하는 사람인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